얘들아! 으바리! 청바지! 청춘은 바로 지금! 아, 주영아, 이거 진짜 잘 먹을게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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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갑시다! 갑시다! 아. 가지야! 화끈하게 가자고. 일단 마셔! 어. 오늘 아주 좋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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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얼락 10분.
자, 말해줄게. 얼락 10분 지금 할 거야? 아니면 나중에 할 거야? 이건 킵이 돼. 내 방이니까. 지금 뭐 할 거야? 뭐 할래? 동그라미 수염 여기? 이렇게? 알았어. 알았어, 해줄게. 지금 바로 할게. 자, 쉴드 1분 34개. 쉴드 있나요?
나는 내가 방송을 이제 처음 시작했잖아. 나는 좀 이런 걸 원했어. 내가 벌칙이 걸렸어. 그러면은 안 돼. 재분 오빠 지켜줘야 돼. 바로 쉴드. 공격과 쉴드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걸 원하고 내가 방송을 했는데. 아, 말.